나뭇잎 모양 수돗가 어떠신가요? 지금 3mm, 지금 3.
예, 도끼 다시 하려고 이 건축주께서 화분이 굉장히 많으신데 급하게 화분에서 돌을 꺼내 가지고 박아 넣고 계십니다. 뭐 딱히 특별한 철학은 없고, 예, 건축주 이름 여기다 써놓으라고 했는데 온갖 비웃음만 받았습니다. 좀 묻혀야 돼, 돌이. 근데 너무 많이 묻히면 또 이 갈기가 힘들어 가지고, 예, 살짝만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쪽 끝에는 조금 돌을 많이 넣고 이쪽은 좀 듬성듬성 넣는데, 예, 이쁘네 벌써.